이번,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 밤야자입니다. 글자를 쉽게 분리시켜 보면 머리두, 사람인변, 저녁석, 파인불입니다. 결합을 시켜보면요. 사람의 머리가 저녁 때가 되면은 더 파고 들어온다. 다시 말하면 밤이 깊어지니까 잠을 자게 된다라고 풀이하면 되겠죠. 사람의 머리가 저녁이 되면 점점 파여 파묻는다. 밤이 깊어지니까요. 그래서 밤야자입니다. 야간. 사람인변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인이 변으로 서 있다는 거죠. 좌측에 머리두, 사람인변, 저녁석, 파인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밤야자가 됩니다.